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박근혜 정권 비선 실세의 국정농단을 규탄하는 동덕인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코트라와 세계 일자리 잡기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취업지원센터에서 커리어 개발 특강이 열렸습니다. 동덕박물관에서 이철주전이 진행됐습니다. 이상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동덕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EBS 뉴스 이하영입니다. 박근혜 정권 비선 실세의 국정농단을 규탄하는 동덕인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팔백 명 이상의 학우들이 함께했습니다.
지난 일 일 정오 백 주년 기념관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 하야와 최순실 구속에 관련하여 본교 시국선언이 진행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진정성 없고 거짓말 가득한 사과 같지 않은 말로 국민을 우롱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본교 학우들은 자유발언을 통해 박근혜 정부에게 진실과 하야를 요구했고, 많은 학우들이 시국선언과 서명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현 정부에 대한 비판을 하였습니다.
코트라와 세계 일자리 잡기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해외 취업에 관심 있는 학우들이 열정을 갖고 참여한 설명회였습니다.
지난 이 일 대학원 삼백십 호에서 코트라가 주최하는 해외 취업 관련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국내 청년을 위한 해외 취업 지원 사업 설명회와 코트라 해외무역관 취업 담당자 생생특강으로 총 이 부로 구성되었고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학우들에게 매우 유익했던 설명회였습니다.
취업지원센터에서 커리어 개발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 특강은 취업 준비를 시작하는 학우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 일 대학원 이백십 호에서 취업직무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제이에스 아카데미 김진성 대표이사는 자신의 취업계획서로 취업준비도를 체크하고 커리어 로드맵으로 경력개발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덕박물관에서 이철주전이 진행됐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문화공보부 장관상을 수상한 영희를 포함해 총 열두 점의 작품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삼 일 본교 박물관에서 시월 사일부터 개최됐던 이철주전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철주의 인물화는 정적이고 관념적인 이상적 인물들을 과감히 현실로 끌어들여 되살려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본교 총장, 교직원, 학생을 비롯해 작가, 일반인들이 줄을 이어 관람을 하는 등 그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최근 들어 국정정세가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대학생 시국대회도 서울을 비롯해 전국 곳곳에서 개최됐는데요. 행동하는 국민들로 인해 이 불안한 시국이 빠른 시일 내로 바로 잡혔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